또 이렇게 새 가족이 오셔서 너무 여기가 너무 진짜 너무너무 꽉 찬 진짜 오늘 그 마음까지도 꽉 찬 그 예배였다고 네, 느꼈고요.
아멘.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나간 한 주 동안 살면서 제가 조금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너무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았고, 그것 또한 또 하나님께 이것도 교만 아닌가? <laughs> 이것도 교만 아닌가? 이러면서 조금 자제하면서도 네, 그런 마음까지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좀 아팠어요.
음.
네, 좀 아팠는데 그 아픈 가운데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 정도 아프게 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았던 한 주였던 것 같고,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면서도 하나님 찬양이 그 진짜 이렇게 주변에 있는 이렇게 제가 알릴 수 있는 그런 찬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하나님이 또 역사를 이뤄주시겠죠 하면서 <laughs> 너무 감-, 반갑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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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시네요. <laughs>
음, 다른 걸 나누려고 했었는데요. 아, 좀 전에 우리 선교사님 이게 어, 파송하시는 그런 음, 아, <laughs> 선교사님으로 임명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임명, 임명. 예, 예.
순이야, 너도 얼마 안 있어서 <laughs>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아멘. <laughs>
그래서 아직 제가 사실 언변이 좀 부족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주 더 음, 지혜와 모든 만, 입에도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아멘.
아멘.
세워주셔서 하나님께서 아주 크게 각지를 사용해 주시리라 믿고 또 욕심을
아멘.
아멘.
부려봅니다.
아멘.
아멘.
정말 거룩한 욕심인데, 아, 근데 아까 진짜 제가 여기서 있을 때 깃발 흔들고 그 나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이 덮여 있던 것들이 확 깨지고 깨뜨려져서 거기에서 이렇게 막 기름 부으시는 게, 아, 그러니까 이게 돌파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씩 하나씩. 그러면서 더 기름 부어지시는 모습들을 보여주시는 앞으로 쭉 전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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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어, 선교사님, 예, 나오셔서 <laughs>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또 <laughs> 소개, 소개 또 하라고 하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아, 먼저 사실은 어, 여러 가지로 많이 망설였었어요. 먼저 이 교회 저희가 섬기는 것부터 아내하고 또 아이들하고의 또 이, 사실은 또 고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또 그런 것들이 또 시간이 필요했고, 그리고 또 선교사라는 직분을 통해서 지금도 몇 번을 또 이렇게 같이 성경에 대해서 나누기도 하고 또 지금 그러고는 있지만 또 그런 직분을 받는 거에 대해서 그 모든 것들이 어, 요즘에 사실은 저한테는 어, 때로는 좀 압박이었고, 음, 또 아까 권사님 말씀드렸듯이 또 그렇게 어, 또 도전도 받았다고 말씀하시는데, 음, 저한테는 어, 이게 맞는 걸까?
음.
또 그런 생각도 또 갖게 됐었고, 또 기도하면 그 마음을 또 그렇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또한 저희 가정이 아, 뭔가 변화되고 새로 옷을 입는 시기구나라는 걸 사실 느꼈어요.
아멘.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또 이렇게 생활을 할 때, 아, 좀 기류가 좀 이렇게 바뀐 것을 좀 느끼고,
음.
아멘.
또 우리 아이들이 또 저 또한 어, 조금씩 조금씩 변하려는 그, 어, 시즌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것들이 저희가 보이고 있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아, 지금 이게 맞물려 가는구나.
아멘.
아멘.
그리고 저는 어, 사실은 이렇게 길게 다 설명을 못 드리지만 어, 받은 사명과 또 그 사명에 또 달려갈 수 있고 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의 또 삶이 분명히 또 중요하고, 또 여기서 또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교회에서 또 풀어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또 영광스럽고, 또 사실 어, 여기 목사님 또 사모님 또 존경하시는 분 또 밑에서 같이 이렇게 배워나가고 또 연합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사실은 주님께 먼저 감사드리지만 주님을 통해서 이런 걸 풀어내고 또 이런 걸 같이 함께 할 수 있게끔 좀 어, 세워주신 또 도움을 주신 또 두 분께 너무 또 감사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 저희가 가정이, 저희 가정이 어, 분명히 또 이 하나님의 영광교회에서 분명히 할 역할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 역할이 어떤 역할인지 지금 뭐 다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때마다 그래서 여기서 연합하고 또 사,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정말 뭐 부족한 게 있다면 또 채워주고 또 그러, 그러면서 분명히 일터에서나 또 가정에서나 또 관계에서 분명히 더 나은, 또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데 부족함 없는 그런 저희 성도들 또 저희 권사님들 또 각자 형제 자매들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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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짝꿍님도 나오셔서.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제가 원래 이제 팔을 좀 빼보려고 했는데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laughs> 좀 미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고요. 어, 그리고 어, 이제는 저희가 여기 하나님의 영광교회에 와서 음, 저희가 믿음으로만 그 신앙생활을 했던 그 사도행전 일 장의 삶에서 음, 또 이렇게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냥 성령 세례만 받았던 이 장의 삶을 살았었어요.
저도요.
근데 이제는 그 권능을 정말 풀어내는 어, 사도행전 삼 장의 삶을 살고 싶거든요.
아멘.
근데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아이들까지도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정말 그 삼 장의 삶을 끝까지 살아내는
아멘. 음.
아멘.
예, 그런 저희들이 되고 싶고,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 선포를 하자면, 사실은 저희 신랑이 이제 선교사 직분을 받을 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같이 받아야 되나 안 받아야 되나.
음.
근데 사실 믿지 않는 남편을 여기까지 끌고 오면서 아, 어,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 이제 남편 그늘에서 한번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먼저 선교사로 가고, 사실 제가 이 번을 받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 권사님 이 번 드리고 내가 삼 번 내년 생일 때 <laughs> 제가 삼 번을 받을 테니까 그 안에 먼저 받으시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모님, 예, 나오세요.
아니에요. 할래요.
아니, 저기 맨 마지막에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선택. 제가 마지막이, 아, 마지막이 아니죠. 선택권 있으니까. 일단 제가 오늘 예배 드리는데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저보고 내 발에 신을 벗으라고 해서 제가 지금 맨발로 나왔어요.
어, 진짜네.
근데 저는 음, 예전에도 교회에서 항상 예배 때 주일날 신을 벗으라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냥 신을 벗고 그냥 뭐 앉아 있으니까 그리고 저기에서 이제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다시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말 여호수아한테 그랬잖아요. 내 발에 신을 벗으라고는 진짜 온전한 순종, 내 거 다 내려놓고 내가 너에게 주는 대로 하라는 거잖아요. 그 말씀이신데, 아우, 내가 순종 못한 게 뭐가 있을까? 어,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뭘 순종하라고 지금 내 발에 신을 벗으라고 하시는 걸까? 이제 그러고 있는데 여러 가지 오늘, 오늘 참 행사가 많더라고요. 일단 성찬했죠. 아, 이곳에 모인 모든 분들의 몸에 예수님의 살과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정말 온전한 순종을 진짜 저희가 하면서 살겠습니다.
아멘.
나만이 아닌 진짜 그랬고요. 또 두 번째, 오늘 또 세 번 가족이 왔어요. 근데 제가 딱 들어오는데 이거는 저한테 주신 감동이에요. 제가 일단은 아, 딱 들어오는데 항상 저는 보면요, 솔직히 다빈이가 제일 눈에 띄어요. 네, 그래서 항상 서울을 먼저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서울은 또 남자아이고 또 제가 또 좀 예뻐요. 네? 제가 또 그러면 또 주변에서 질투가 많을까 봐 다른 아이들이 그랬는데 저는 그리고 다빈이가 항상 눈에 띄었어요. 그래가지고 다빈이에게 주신 또 특별한 마음이 저에게 있어서 그랬는데 오늘 다빈, 어, 다빈아 근데 서우가 이렇게 다 보이는 거예요. 정말. 근데 제가 그때 딱 뭐라고 하나님께서 그러셨냐면, 제가 참, 아, 이게 아이들한테 이런 말이, 이건 부담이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사모님이 너 그래야, 너 그러래. 이게 절대 아니거든요. 이거는 나에게 주신 거니까. 근데 어떤 마음을 딱 주셨냐면 그때 그러시는 거예요. 내 아들은 열방 씨앗 아들이다. 딱 그렇게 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 제가 이 서울을 좀 다시 또 이렇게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서울의 눈을, 눈을 보게 된 거예요. 눈을. 근데 예전에는 지금 아직, 아직도 아이죠. 학생이죠. 정말. 근데 이 눈빛이요. 되게 강해졌다. 담대해졌다.
네.
예, 제가 정말 이거를 좀 느끼게 됐어요.
아멘. 음.
그러면서 아까 이게 가족분도 나오셨는데 물론 임명은 선교사님만 받으세요. 그런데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우리가 집안에 서열이 있잖아요. 예, 예수님, 그다음에 아빠, 엄마, 자녀 이렇게 있잖아요. 누나, 서우 이렇게 있잖아요. 아빠가 선교사면 온 가족은 다 선교사예요.
아멘.
아멘.
예, 각각 주신 곳이 있어요.
아멘.
예, 정말 그래서 아, 제가 예전에 김현희 집사님한테 그랬거든요. 선교사 가족이시네요. 그랬을 때 김현희 집사님이 엄청 취소하세요. 취소하세요. <laughs> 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있는데 그때 웃으면서 그 얘기했는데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하나님 예비하셨구나. 정말 예비하신 가족. 그리고 여기까지 올 때 얼마나 많은 생각을 정말 했을까. 이 포천에서 오는 시간 또한 먼저 어른분들은 제가 이해해요. 어른분들은 이해하는데 저 두 다음 세대가 왔는데 여기가 얼마나 횡하고 어떤 마음이 들까? 제가 진짜 조금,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주만 있었을 때 이주가 그때는 이제 저희 집에서 하니까 좀 작고 이랬어요. 근데도 이주는 그게 자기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 게 있었거든요. 정말. 그리고 여기 오니까 얘는 이제 더 하는 거죠. 혼자 막 그러니까 그냥 몰랐다가 이거 하고 이제 <laughs> 이제 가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 두 아이들을 여기로 데리고 오기까지 부모님이 결단하시는 게 정말 컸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두 아이들도 여기까지 오는 그 걸음이 아, 쉽진 않았을 거다. 근데 분명히 여기서 얼마간을 하나님께서 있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게 있을 거예요. 개혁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예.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우연히 딱 봤는데 오늘이 팔월 사일인 거예요. 그러면서 전상진 선교사님께 저는 숫자의 의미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정말. 예. 근데 왜 성경에 숫자가 많을까? 아주 초신자 때부터 그 생각을 했어요. 머리 복잡하게. 숫자를 난 가뜩이나 싫어하는데. 근데 하나님은 결, 절대 의미 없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부터는 숫자를 이제 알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오늘이 팔월 사일인 거예요. 동서남북 사, 동서남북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동서남북에 팔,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음. 시작. 아멘.
그것을 정말 취하시는 그런 선교사님이 되실
아멘.
아멘.
거라는 거를, 예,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아멘.
정말 이 가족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혹시 다음 세대 중에 간증하시거나 예, 하실 분들은 예, 자유롭게 예, 자유롭게 하는데 예, 좋은 말 할 때 <laughs> 나와주시면 <laughs> 예, 없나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분만, 한 사람만 쳐다보면 안 되죠.
아, 네. <laughs> 아, 왠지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는데 우리 엄청난 또 폭풍 칭찬을 듣고 이렇게 하신 분이 있는데 예?
어. 아, 나 impartation 받고 싶어요. Impartation 받고 싶어요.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자발적으로 우리 <laughs> 서우가 예, 서우 나오셔서
음?
<laughs> 나눠주겠습니다.
아우, 저 순정.
아, 그러니까 멋지다.
어우.
<laughs>
어, 아, 제가
어우, 멋있어.
이제 거의 한 달간 몽골에 다녀온 어, 이야기를 좀 나눠
어, 예.
어, 어, 좋아요.
보도록 할까 하는데요.
음.
음.
어, 이제 이십오 박 이십육 일로 어, 몽골을 이제 학년 전체와 선배님 다섯 분 함께 갔는데 이제 어려 좀 힘든 시간을 좀 많이 겪었는데 일단 어 비가 많이 와서 일정을 많이 소화를 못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고비 사막 그 산에 고비 사막산 정상을 오르려고 그 두 달간 매일 체력 훈련을 했는데 이제 그게 너무 지옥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하면서 이제 느낀 게 감사함으로 나가면 못할 게 없다라고 느낀 게
어.
만약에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감사하면서 하면은 그 만약에 백이 힘든데 그 천까지 안 가게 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다고 하니까 쉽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하면서 열심히 하나님도 찾고 기도도 어 이제 평상시에 한국에 있을 때보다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아멘.
그 하나님한테 밥 먹고 그치게 해달라고 했더니 딱 밥 먹자마자 그치더라고요.
어, 할렐루야.
그래서 그날은 비가 안 와서 다행히 일정을 잘 소화해서 주님한테 참 많은 영광 드립니다.
오.